안녕하세요. 인천유나이티드 매거진의 김윤아입니다. 이 K리그 2012가 무더운 여름에도 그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각 팀의 순위 전쟁 또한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 뜨거운 현장을 담은 소식 가득 준비했는데요. 이 축구에 대한 열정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분이죠. 손철민 해설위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더운 여름날 시원한 막걸리 한 모금 같은 아주 걸쭉한 해설을 하고 있는 편파 해설위원 손철민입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인사드려서 지금 너무 떨립니다.
<laughs> 네, 정말 재치 있는 입담으로 축구를 보는 시청자들을 즐겁게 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축구의 꽃은 바로 팬이죠. 인천 유나이티드 FC를 응원하면서 또 서포터로 활동하고 있는 이계웅 님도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10년 동안 인천 유나이티드를 응원하고 있는 뮤추얼 보이즈 그리고 울트라스호크 소속의 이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팬들의 열렬한 응원에 힘입어 열심히 뛰고 있는 인천유나이티드 FC. 하지만 승리를 챙기는 게 여간 쉽지가 않은데요. 과연 승리의 여신은 언제쯤 인천유나이티드 FC에게 미소를 지어줄까요? 경기 하이라이트에서 만나보시죠.